누구에게나 소중한 일터. 어떤 기업에게나 가장 중요한 가치. 사람. 기업과 근로자가 서로를 이해할 수 있을 때 삶의 질은 높아지고 기업은 더 큰 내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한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노사발전재단.
안녕하세요. 순천환경 대표이사 이은숙입니다.
순천환경 위원장을 맡고 있는 백영모입니다.
네, 순천환경은 순천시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업이면서요, 폐기물 종합 재활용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삼 일 이후에 설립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저희는 순천시의 환경을 조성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예, 먼저 에, 순천시로부터 순천시는 네 개의 대형 업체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전에 이천십오 년도 이전에는 호봉제로 이렇게 관리해 오다가 어, 연봉제, 핑크제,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노사 문제가 아, 심각한 상태까지 이렇게 와가지고 뭐 한 이에 걸쳐 파업도 하고 이렇게 분쟁이 많았던 것입니다.
저희가 이천십구 년 유월에 저희 조합은 민주연합노동조합에서 지금 전남 일반노동조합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워낙에 노사 갈등이 심한 회사였기 때문에 이 노사 갈등을 해소하고자 저희가 좋은 프로그램을 결성해서 우리 노동조합과 저희가 정말 좋은 관계로 이어져야겠다 생각을 하고 찾던 도중에 노사발전재단에서 노사 파트너십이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되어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먼저 어, 노사가 소통을 하는 그 중점을 두고 어, 첫째, 예, 워크숍이라든가, 아, 두 번째로 한 달에 뭐 두 번씩 이렇게 외부 강사를 영입해서 어, 직원들하고 노사가 같이 이렇게 교육도 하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발생하고 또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이 제일 쟁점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노사 파트너십 프로그램을 하면서 모든 프로그램이 사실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제일 좋았던 것은 저희가 티에프팀을 구성을 해가지고 매달 한 번씩 모여 같이 이야기를 하고 식사를 하면서 어, 함께 회사의 문제점을 같이 고민하고 했었던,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려고 했었던 그 모임이 너무나도 좋았고, 어, 그런 것을 통해서 저희가 계속적인 대화, 대화를 하다 보니 저희가 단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무분규 임금 타결을 할 수 있는 조인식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뭐 사용자하고 저희하고 너무 갈등이 깊다 보니까 서로 뭐 한 회사에 예를 들어서 소속됐더라도 뭐 인사조차 하지 않는 그런 관계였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노사가 소통하고 또 서로 어려운 점을 얘기를 하고 공유를 하고 이런 게 많이 좋아졌다고 봅니다.
어, 지금까지 직원들과 함께 했었던 시간들이 너무나도 갈등이 심했고 그다음에 소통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지 않았는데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에게는 정말 소통의 시간이 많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앞으로는 향후에 저희 직원들과 어, 정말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마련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앞으로는 사실 노사 파트너십에 대한 프로그램은 저희한테 이제 많이 도와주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었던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직원들과 소통하는 자리, 그리고 서로가 문제점을 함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장으로 마련하고 싶습니다.